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폭염속 베란다 다육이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예, 제가 사는 대구는 지금 이틀째 폭염과 열대야가 계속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우리 베란다 다육이 키우시는 우리 이웃님도 아주 힘이 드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최대한으로 베란다 다육이를 어, 관리하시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어, 안정을 시켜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했는 관리법은 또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들 눈 맞춤 해주고 또 허물어지는 아이가 없는지 또 관찰을 다 해보니까 다행히 예, 어, 물, 물러서 나온 아이라든지 예, 탈이 난 아이는 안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만큼 지금 햇빛이 어, 쬐고 그리고 온도가 높아져도 비가 안 오니까 습도가 안 높으니까 아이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여름 시기에 가장 큰 위험 요소는 고온일 때 다습이 제일 위험하죠. 예, 그래서 지금은 습도가 오십오 퍼센트, 예, 많이 내려갔죠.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고온 다습만 안 되게 주의하시면은 다육이들이 괜찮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긴 장마 때, 예, 온도가 높을 때 다습이었으니까 그때 저도 안 좋은 아이들이 몇 개 나타났죠. 예, 그래서 지금 햇빛이 내리쬐고 어, 습도가 낮아졌을 때는 오히려 어, 조금 덜 위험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습도계를 자주 보시고, 예, 습도가 높아지지 않게끔 그렇게 관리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베란다 다육이 습도가 높아지지 않게 하려면은 어, 최대한으로 어, 이 수분이 있는 것을 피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저는 또 베란다 다육이 이 관엽식물, 초록식물은 없잖아요. 예, 그런 관엽식물, 초록식물에서 수분이 많이 방출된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혹시 베란다 다육이 키우시는 이웃님께서 어, 초록식물, 관엽식물이 많으면은 조금 뒷베란다 쪽에 옮겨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아니면은 그런 게 있더라도 습도계를 보시고 어, 습도가 많이 안 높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어, 빨래 널어 놓는 거 그걸 조금 또 피하시는 게 낫죠. 예, 그러면은 아무래도 습도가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빨래를 널어 놓으시면은 이 습도가 어, 올라가는 걸 제가 보았거든요. 예, 그래서 최대한으로 이 습도가 높아지지 않게 하려면은 어, 빨래 같은 거는 거실 쪽에 어, 걸어 어, 널어 놓으셔서 하셔도 되고, 어, 베란다 다육이 지금 기온이 높을 때만큼만 어, 조금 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께서 또 베란다 다육이 또 이 햇빛에 너무 이 힘들까봐 베란다에 물을 뿌려주시는 이웃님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예, 제가 그 물을 뿌려 주어서 안 좋은 경험을 어, 제가 두세 번 했거든요. 예, 그리고부터는 이 여름이 되고부터는 베란다 다육이 물 청소는 절대 안 한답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어, 베란다 부직포로 먼지를 제거해주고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습도가 높아지면 안 될 때 베란다 물 청소는 아주 안 좋답니다. 예, 제가 한 몇 년 전에 물 청소하고 이 방울복랑이나 라울을 베이비 핑거 요런 아이들이 물러서 우수수 잎장이 떨어지는 걸 제가 경험을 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베란다 물 청소는 어, 가급적이면 안 하시는 게 어, 다습 되지 않게 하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늘 다육이 관리해 준 걸로는 무조건 아이들 그냥 눈 맞춤 하면서 어, 안정을 시켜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너무 환경이 급격하게 바뀌는 게 다육이한테 안 좋다고 그러네요. 예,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날씨가 어, 조금 높아지거나 조금 내려가더라도 이 온도에 서서히 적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다육이들이 오히려 안전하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또 혹시 우리 이웃님들께서 아이를 또 거실 에어컨 트는 쪽으로 또 너무 또 급격하게 온도가 변화되는 곳에 또 데리고 가면은 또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대로 베란다 다육이 그 자리에서 어, 통풍에만 신경을 써주시고 아이를 관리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뭐 서큘레이터나 선풍기를 틀어줄 때는 아주 강한 바람보다는 약한 바람으로 이, 이 공기를 순환을 시켜주는 정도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우리 어, 다, 베란다 다육이 어, 여름에 기온이 안 높아지게 하려면은 무조건 통풍이 제일이죠. 예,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은 에어컨을 트실 때 어, 조금 어, 오전, 오후 계속 틀어주면은 요 아이들이 이 통풍을 할 수 있는 시간대가 없어지겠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 제일 어, 더운 예, 그런 시간에 어, 에어컨을 트셔서 또 밤이 되면은 또 에어컨을 끄셔갖고 아, 아이들 또 통풍을 또 몇 시간 또 할 수 있게, 예, 그렇게 어, 조절을 하시면은 이 다육이가 어, 좀 적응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 폭염속 베란다 다육이 관리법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고온 다습이 안 되도록, 예, 습도가 높아지지 않게, 예, 그렇게 관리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우리 베란다 다육이가 혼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게 해가 지면은 어, 기온이 조금 내려가고 그 대신 습도가 조금 올라가죠. 예, 반대로 해가 뜨면은 기온이 높아지면서 또 습도는 조금 낮아지죠. 예, 그렇게 어, 자연적으로 습도와 온도 조절이 되니까 어, 이제는 아이들 혼자 스스로 어, 그 날씨에 맞게 혼자서 적응하도록 그대로 놔두는 게 안정을 취할 수 있는 게 가장 예, 좋은 어, 다육이 관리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또 아이들 보니까 또 짱짱하면서 또 괜찮은 아이는 또 더 예뻐지는, 예, 그런 아이도 있네요. 예. 예쁘죠? 예, 색감도 예뻐졌고, 예, 요렇게 햇빛이 나니까 아이들이 조금, 어, 활력을 조금 찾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육이 키우는 데는 무조건 햇빛이, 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베란다 다육이는 또 열한 시 반, 열두 시 되면은 이 햇빛이 사라지기 때문에 강한 햇빛은 또 안 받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 폭염 속의 햇빛은 한 열한 시쯤에도 아주 햇빛이 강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조절을 우리 이웃님께서 잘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베란다 요렇게 창틀에 가려서 오니까 베란다 다육이는 햇빛은 그렇게 어, 직광이 아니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지금 이, 삼 일째 햇빛을 받고 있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화상 입은 아이도 없고, 예, 다행히 괜찮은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폭염속 베란다 다육이 관리법으로는 아이들 혼자 스스로 안정되게, 예, 혼자서 날씨에 적응할 수 있도록, 어, 만지지 않고 그냥 눈으로만 관찰하고, 예, 그렇게 하엽 정리도, 예, 지금 폭염 지나고 한 구월 되면은 또 서서히 해주면 되고, 아이들을 가급적이면은 안 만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혹시, 어, 제가 베란다 아이들 요렇게 진열할 때는 조금 공간을 요렇게 해 놓잖아요. 예, 혹시 우리 이웃님께서도 베란다 다육이 통풍에 제일 좋은 방법은 너무 아이를 따닥따닥 붙여 놓으시면은 그만큼 통풍이 어, 되는 고개에 적어지겠죠. 예, 그래서 어, 최대한으로 요렇게 띄워서 놓기. 예, 그게 좀 안 되시면은 조금 어, 다닥다닥 붙어 있는 그 다육이를 한 개를 어, 빼서 다른 장소에 두더라도 요렇게 칸 칸마다 조금 예, 이렇게 약간씩 띄워 놓을 수 있는 예, 그런 예, 정리대에 아이들 어, 정리하는 게 통풍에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화분마다 조금 이렇게 띄워 놓기. 그리고 또 화분 밑에 이래 받침대 있잖아요. 예, 그런 받침대가 있으면은 이 그 받침대로 인해서 통풍이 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이 화분 트레이 속에 어, 이 아이들 몇몇 개 이렇게 담아 놓으시는 분 있죠. 예, 그러면은 다육이 통풍이 좀 덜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트레이 같은 것은 또 치우시고 또 화분 받침대도 치우시고 그리고 뭐 받침대가 필요하시면은 제가 깔망 말씀드렸죠. 예, 그 깔망을 예, 밑에 어, 두세 겹 예, 붙여서 어, 밑에 놓으시면은 어, 오히려 더 통풍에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최근에 어, 분갈이 해준 아이들 다 괜찮죠. 예, 아마빌레도 잘 적응하고 있고, 예, 실버스타도 잘 적응하고 있고, 예, 여기 예, 제이드스타, 예, 아보카도 크림, 예, 최근에 분갈이 해준 아이들이 제일 조금 신경이 쓰이는데 어, 적응을 잘해주고 있네요. 링고스타도 잘 있고, 예, 파이어필라 예, 잘 있네요. 예, 살구미임금, 예, 햇빛이 긴 장마 때는 예, 좀 안 좋더니 어, 햇빛 비치고 난 뒤로는 오히려 더 예, 어, 아이가 어, 생기가 있어졌답니다. 예, 그만큼 예, 적당한 햇빛은 아, 다육이한테 제일 좋은 예, 보약과 같은 것 같아요. 예, 요 아이 예, 파피스 로즈철화 새끼, 자, 새끼들이죠. 예, 새끼인데 잘 적응하고 있네요. 그리고 예, 메비나금 예, 살짝 웃자랐지만은 건강하게 잘 있죠. 예, 요 아이는 어, 키높이를 이렇게 해서 가을에 짱짱하게 달구어서 예, 요렇게 키워야 될 듯 하네요. 예, 다른 아이, 예, 요 아이도 최근에 분갈이 했는데 괜찮네요.
아, 요 큐피트 한번 보세요. 큐피트 요 아이가, 아, 혹시 우리 이웃님들께서, 어, 깍지가 있는 아이를 발견했는데 물을 주셨잖아요. 예, 저도 요 큐피트가 깍지가 조금, 예, 생장점에 좀 있길래, 어, 물 한번 흠뻑 주고 아이를 씻어내고 그렇게 했는데, 한 일주일쯤, 한 보름쯤 지나고 보니까 또 반짝반짝 거리는 게 보이고, 잎장은 짱짱한데 이 깍지가 계속, 어, 조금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화분이 아주 작아서 이 아이들이 물 흡수를, 예, 다 하고도 항상 건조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요 큐피트가 아주 작은, 예, 요, 예, 정스 화분 요 사각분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또 봄에 분갈이 시기를 놓쳐서, 예, 안 되겠다 싶어서 한 오 일쯤 된 것 같아요. 예, 그때 요 아이를 큰 화분에 요렇게 분갈이 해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물 주고 잎장이 짱짱한데도 깍지가 조금 있는 듯한 그런 아이들은 화분 속이 뿌리가 가득 찼거나 화분이 아주 작아서 너무 그 빨리 건조해져서 그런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어, 더 또 깍지가 심해지면은 이 아이들이 또 무름균에 또 약해질 수도 있고 안 좋거든요. 예, 그래서 예, 요 아이를 응급처치로 큰 화분에 요렇게 심어주고 괜찮네요. 예, 요렇게, 어, 큐피트는 큰 화분으로 요렇게 심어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다 괜찮죠. 파스텔도, 예, 잘 적응하고 있네요. 예, 햇빛이 나오고 나서는 이, 어, 더 예뻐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햇빛이 적당하게 받고 다습, 예, 다습만 안 되게 습도만 안 높아지게 주의하면은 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온 습도가 오십오 퍼센트죠. 예, 한 오십, 오십오 퍼센트 적당한 것 같은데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습도를 잘 체크해 보시고 혹시, 어, 오십 퍼센트 더 넘는다거나 이러면은 절대로 거기서 더 습도가 높아지지 않게 빨래 넣으시는 거 조심하시고 베란다 물 청소 하지 마시고 또 다육이들은 더더욱 또 물을 주시면 안 되겠죠. 예, 아이들 다 지금 상태가 괜찮은 것 같네요. 예, 물을 준 파피스 로즈 철화도 예, 괜찮죠. 짱짱하게.
예, 창군생 요 아이는 물 안 준 지 굉장히 오래되었죠. 예, 그래도 괜찮답니다. 여름에는. 여름에는 요 아이들이 한 이십육 도만 지나면은 아이들이 또 잠을 휴면을 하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어, 물을, 어, 안 주시는 게 아이들한테 더 안전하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아, 벽오연금이 쪼글거리는데, 어, 어떡할까요? 자주 문의를 주시는데, 예, 제 거도 지금 쪼글쪼글거리죠. 벽오연금이. 예, 그래도 요 아이들은 괜찮답니다. 지금 쪼글쪼글거리는 아이가 있어도 구월 초까지는, 어, 얼마든지, 어, 이 화분 속이 습, 습기가 없어야 요 아이들이 안전한 관계로, 어, 절대, 어, 물을 안 주시면은 더 탈이 나니까 물을 안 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랍니다. 예, 다른 아이들 다 괜찮죠. 예, 그래서 폭염속 베란다 다육이 관리법으로, 어, 절대 다습이 안 되도록, 예, 지금 고온이잖아요. 예, 우리 대구도 지금 삼십칠 도 계속 지금 일주일째 그렇게, 어, 일기예보가 나와 있는데, 어, 습도만 안 높아지게, 어, 항상 통풍을 잘 해주시고, 예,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은, 어, 마지막, 예, 더위 요거만 지나면은 구월 초만 되면은 괜찮을 것 같죠. 예, 그래서 마지막, 예, 더위, 어, 우리 베란다 다육이 잘 관리해 주시고 아이들 눈 맞춤으로만 관찰해 주시고 만지지 마시고 요렇게 화분, 예, 통풍이 잘 되도록 좀 띄워 놓아 주시고, 예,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